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야입니다. 다들 오늘 일 마치고 다들 집에 잘 복귀하셨나요? 어, 삼수 자동 여러분한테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장입니다. 두 번째 장입니다. 잘 살펴보시고 당번 잘 잡고 아닌 수는 제외로 잡아가시면 됩니다. 다음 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들 날씨가 너무 춥죠? 저도 춥습니다. 얼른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. 예, 다음 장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라방에서 보여드렸지만 또 라방에서 이 번호들을 본다는 거는 조금 어려운 건 있더라고요. 그죠? 그래서 다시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다들 꼭 보시고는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래야 그게 그냥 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복. <laughs> 다음 장 올려드릴게요. 뭐가 당번이 보이십니까? 저는 아직 크게 음, 그렇긴 해요. <laughs> 다음 장 올려드리겠습니다. 많이 많이 미야 좀 사랑해주고요. 꼭 좋아요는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, 뭐 구독하고 내려시고 하시는 분들 보면 조금 이해가 안 가는데 음, 좋은 마음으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다음 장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댓글에 내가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삼수자동을 좀 올려주세요 해서, 예, 그래서 이렇게 또 그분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어떤 번호들이 나올까요? 음? 여러분, 총 열 장입니다. 열 장. 아홉 번째 장 올려드릴게요. 다들 오늘 하루 일하신다고 고생들 하셨고요. 음, 감기 안 걸리게, 열 번째 장입니다. 감기 안 걸리게 다들 따뜻하게 해서 주무세요. 그리고 어, 따, 저, 맛있는 음식들도 해갖고 드시고 오늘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고 어, 삼수 자동 보시고 당번 잘 잡으시고 어, 이번 주에도 다들 상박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미야 이제 물러갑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뿅.